네, 먼저 안내 말씀 드립니다. 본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일 뿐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6년 시장의 폭풍 속에서 숨은 보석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AI가 만들어낼 이 거대한 부의 흐름, 함께 따라가 보시죠.
1년 만에 1500% 상상이 가시나요? 이게 무슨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AI 메모리 시장에서 작년에 실제로 벌어진 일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어마어마한 기회가 도대체 어디서 터져 나왔는지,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할 다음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지 아주 집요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타가 아닙니다. 바로 샌디스크라는 기업의 작년 한 해의 주가 상승률이에요. 인공지능이 불러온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우리는 지금 새로운 골드러시의 정중앙에 서 있는 겁니다. 금을 캐러 모두가 달려들 때 진짜 돈을 버는 사람은 따로 있죠. 오늘 분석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AI 붐은요, 정말 현대판 골드러시랑 똑같아요. 그럼 이럴 때 누가 가장 큰 돈을 벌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곡괭이랑 삽을 판 사람들이죠. 우리는 오늘 그 곡괭이와 삽이 지금 이 반도체 시장에서는 과연 무엇인지 함께 찾아 나설 겁니다.
JP모건에서 나온 이 한 문장이 사실상 시장의 모든 걸 바꿔놓고 있습니다. 메모리 디플레이션 시대의 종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수십 년간 우리 머릿속에 박혀있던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계속 떨어진다는 그 공식이 완전히 깨졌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니라 시장의 패러다임이 뿌리부터 뒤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죠. 화면에 보이는 차트 좀 보세요. JP모건은 2026년에 낸드 시장이 45%, D램 시장은 무려 51%나 성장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회복 수준이 아니에요. 시장의 판 자체가 그냥 커지는 말 그대로 폭발적인 확장입니다. AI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전 세계 모든 기업이 이 시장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뜻이죠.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핵심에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한 원리가 있습니다. 바로 수요가 공급을 그냥 압도해버리면서 만들어지는 아주 독특한 시장 환경 때문이에요. 경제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조용한 압박, 그러니까 silent squeeze라고 부릅니다. 수요는 말 그대로 터져나오는데 공급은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시장이 서서히, 하지만 아주 강력하게 쥐어짜이는 상황이에요. AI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는 기업들은요, 지금 부르는 게 값인 상황에서 어떻게든 메모리를 확보해야 하는 아주 절박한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이 공급 부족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보세요. 데이터 센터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 니어라인 하드디스크를 주문하면요. 2024년만 해도 8주면 받던 걸 이제는 52주, 즉 1년 이상을 꼼짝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1년 뒤 사업 계획을 지금 당장 확정하고 주문을 넣어야 한다는 거죠. 정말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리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2026년에 생산될 물량이 벌써 이미 완판됐다는 사실이에요. 솔드 아웃입니다. 이건 공급업체들한테는 막강한 가격 결정권을 쥐어주는 거고요. 우리 같은 투자자들한테는 가격이 쉽게 떨어지긴 어렵겠구나 하는 강력한 안전마진을 제공하는 셈이죠.
자, 이 골드러시의 최전선에는 바로 우리나라의 두 거인이 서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제 이 두 회사를 단순히 숫자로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전략의 관점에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니라 한 수 앞을 내다보는 전략의 전쟁입니다.
2025년 4분기 실적이 두 회사의 전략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줬어요. 한쪽은 매출의 왕, 삼성전자, 전체 매출 규모에서 다시 왕좌를 되찾았죠. 다른 한쪽은 마진의 지배자, SK하이닉스, 정말 기록적인 수익성을 보여주면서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률이 무려 58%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을 60% 이상 장악한 덕분이에요. 여러 개의 D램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쌓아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인 바로 그 제품이죠. 삼성전자가 전체 매출 규모에서는 앞섰지만 시장은 SK하이닉스의 이 압도적인 수익성에 더 열광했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미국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기업 분사 이후에 정말 믿기 힘든 재기에 성공한 두 기업, 샌디스크와 웨스턴 디지털의 이야기입니다.
이 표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샌디스크가 시장 예상치를 무려 77%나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어요. 그 힘이 어디서 나왔냐? 바로 데이터 센터용 eSSD, 그러니까 기업용 고성능 SSD 매출이 전년 대비 76%나 폭증한 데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샌디스크 주가가 그렇게 폭등한 겁니다. 시장은 더 이상 샌디스크를 그냥 메모리 부품 만드는 회사로 보지 않는 거죠. 이제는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공급하는 고성장 기술주로 그 가치를 완전히 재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물 갔다고 생각했던 하드디스크, HDD의 이 놀라운 부활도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합니다. AI를 학습시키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어딘가에 보관해야 하잖아요. 이때 자주 쓰진 않지만 꼭 필요한 데이터를 저렴하게 대량으로 저장하는 콜드 스토리지의 역할이 중요해졌고, 바로 이 시장의 강자인 웨스턴 디지털 주가가 1년 만에 380%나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죠. 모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투자자들이 반드시, 정말 반드시 주시해야 할 핵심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야망은 이 도넛 차트 하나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대표 메모리 기업이죠. YMTC가 2026년 말까지 글로벌 낸드 시장의 15%를 차지하겠다는 아주 공격적인 목표를 내세웠어요. 15%, 이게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현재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규모예요.
중국의 전략이 아주 영리합니다. HBM 같은 최첨단 시장에서 정면 승부를 하기보다는 정부 보조금을 등에 업고 저가 공세로 일반 소비자 시장을 파고드는 거죠. 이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기존 주력 제품들의 수익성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분석을 모두 종합해서 2026년을 위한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투자 전략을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억하기 쉽게 딱 세 단계로 요약했습니다. 첫째, 가치를 따르라. SK하이닉스처럼 HBM 같은 고부가가치 기술을 가진 기업, 돈을 잘 버는 기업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스택을 다각화하라. AI 데이터 센터에는 빠른 SSD도, 대용량 HDD도 모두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고 포트폴리오를 짜야 합니다. 마지막 셋째, 리스크를 관리하라. 중국이라는 변수가 시장을 어떻게 흔드는지 항상 한쪽 눈으로 지켜봐야 합니다.
제 20년 경험상 이런 거대한 사이클에서는요, 그냥 제일 잘 나가는 말 하나에 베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숲과 나무를 동시에 봐야 합니다. 전체 생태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디테일 속에 진짜 돈 벌 기회가 숨어 있거든요.
오늘 여러 종류의 곡괭이와 삽을 살펴봤습니다. 2026년 AI 골드러시라는 거대한 기회 앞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장의 핵심을 꿰뚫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골드러시도 저희와 함께 준비하시죠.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야기였습니다.